음, 남편도 손님이야.
할 게 없다. 어.
남편.
나갔다 돌아오니까.
어서 오세요.
왕식당입니다.
오늘 뭐 또 맛있는 거 하시려고요?
감자, 봄철에는 감자가 맛있지 않나?
봄하면 감자죠.
벌써 핵감자가 나왔더라고.
아닌가? 핵감자 맛있잖아요.
예.
네네. 어, 그럼 핵감자로 뭐 감자채 뭐야?
갈아가지고.
감자볶음도 할 수 있고.
근데 오늘은 감자 갈아가지고 감자에다 꽈리고추를 넣어가지고 동글동글하게 만들어 볼라 합니다.
뭐 감자 동그랑땡?
그런가?
괜찮네, 이름. 감자 동그랑땡. 네. 그럼 오늘 감자 동그랑땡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?
네.
네.
재료가 간단합니다, 오늘.
진짜 간단하네요. 이 감자 큰 거 두 개. 꽈리고추 왜 이렇게 많아요?
뭐 쓸 만큼만 쓰려고 일단은 씻어 놔봤어요.
네, 꽈리고추. 그럼 만약에 꽈리고추가 없, 없는 사람은 그냥 고추도 되나요?
그냥 고추도 되겠죠. 근데 꽈리고추가 빨리 이제 감자랑 순이 죽어가지고 더 보들보들해.
음, 가루.
요거는 메밀가루,
메밀가루. 그러면 집에 메밀가루가 없으신 분들은 밀가루 넣으면 되나요?
밀가루는
아, 그 다음에 간을 또 한 스푼, 참치 한 스푼이 해줄 거고. 끝?
끝입니다.
그럼 한번 바로 만들어 볼까요?
네, 감자를 이렇게 강판에 갈면 돼, 이걸로.
채에 걸러내는 겁니까?
예.
아하. 아, 이건 버리나요, 물은?
이 감자물은 몸에 좋아가지고 사람들이 감자를 갈아서 먹는 사람도 있어.
네네.
감자도 이 물도 마셔도 괜찮아요.
아,
그래서 이렇게 그냥 이런 식으로
음, 어슷 써는 거구나. 이 메밀가루는 한 얼마나 되는 거야?
두 스푼 넣었어.
큰, 크게 두 스푼.
아,
네. 넣고 같이 섞어주면 되나요?
예.
아, 요게 지금 참치 한 스푼이 맑은 참치액이거든요. 그러니까 참치 액젓 집에 있는 거 쓰셔도 되죠? 잘 섞었습니다. 이제 프라이팬에, 달군 후라이팬에 이거 살짝 구워내면 되네요.
마셔. 줄까?
아니요, 나 지난번에 <laughs> 뭐야, 나 머위물.
쓴데?
아우, 나 못 먹겠어.
아우, 또 마셔봐.
안 마셔. <laughs>
요거는 진짜야, 진짜.
감자물인데 어디 좋은지 얘기해줘요. 뭐 피부에 좋나?
피부에도 좋겠지, 감자니까.
아, 그래?
뭐 위에도 좋다는 말이 있어가지고.
아우, 냄새가, 냄새가 안 좋은데?
냄새가 왜 안 좋아?
프라이팬이 달궈졌어요. 근데 이게 고추가 들어가니까 모양 잡기가 쉽지가 않네요.
어, 모양은 그렇게 안 이뻐도 돼.
아, 그래요?
<laughs>
<laughs> 내가 지금 못 찾겠어. 하나만 먹어볼게요. 이거 참을 수가 없어.
음! 아우, 음! 음! 엄마, 이거 꽈리고추 넣을 생각 어떻게 했어? 너무 괜찮다.
괜찮지?
음. 뜨거워, 뜨거워. <laughs> 뜨겁지?
뭐, 세 개만 해보지 뭐.
와, 너무 맛있겠는데. 이거 한번 먹어봐야죠, 또. 이미 먹어봤지만. <laughs> 자, 여기 있습니다. 이게 내가 한번 먹으면 멈출 수가 없, 없더라고요, 이게. 찍어 먹지 않아도 이게 간이 딱 돼가지고 너무 맛있네요.
어.
음. 아니, 이거는 뭐 싫어할 사람이 없지.
이게 식어도 맛있어.
음.
더 쫀득거려.
쫀득거린다, 진짜. 너무 맛있네요.